자, 한조의 예측샷 100% 성공하는 방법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설명드릴 에임은 이제 요 기본 에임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기본 에임에는 이제 중간에 3개의 점과 양옆에 3개의 막대기가 있죠. 이 막대기를 저는 이제 날개라고 부르는데, 적이 요렇게 앞에 지나갈 때 날개 안에 들어올 때 마우스를 놓으면 예측샷이 무조건 성공합니다. 진짜. 자, 원거리도 무조건 가능한데 이 거리에서 한번 저 뒤에 가는 저 친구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날개 중간에 들어왔을 때 마우스를 딱 떼시면 무조건 성공합니다. 근데 이게 되게 거슬리시는 분들은 불투명도로 수정하시면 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실전 영상,
보이지 않는 것을
가벼운 예측샷, 가벼운 예측샷.
석양이 진다.
야, 예측 좋았다.
용의 눈으로 표를 남겼다.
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전투가 시작된다.
남은 시간 30초.
용의 눈으로
아, 나 있는 거 몰랐는데. 에이, 그냥 가만히 있을걸. 에이, 진짜. 에이, 진짜 가만히 있을걸.
징표를 남겼다.
가벼운 예측샷.
불꽃 표를 남겼다.
그렇지.
보이지 않는 것을
파라컷. 멀시 반피. 오케이, 둘 컷.
나이스.
솔저 컷. 지금! 그렇지! 완벽하게 예측이죠. 정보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끝!